할렐루야. 승리하셨습니다. 날씨가 오늘 최고로 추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늘 승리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상이 깜깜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이 세상의 생명의 빛은 예수님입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30절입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예, 알고 있습니다. 14절부터 30절 함께 봅니다. 4장 14절로 30절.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냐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을 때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에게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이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꼭 붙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꼭 붙들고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붙드는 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월요일 날 했던 큐티를 못했기 때문에 중요한 말씀이라 오늘 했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예수님을 인도하셔서 갈릴리 그의 고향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의 고향 땅으로 가셔서 이제 그곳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이제 회당에서 들어가셔서 가르치시며 진정한 복음이 보고 내가 이 땅에 왜 왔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말과 엘리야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복음을 믿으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에게 내가 지금 찾아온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님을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30년을 사셨기 때문에 함께 살았던 사람이었고 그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내세울 만한 그런 일을 하지 않고 묵묵히 그냥 지냈었기 때문에 오직 한 가지 아는 것은 요셉의 아들, 목수의 아들, 목수의 아들로다가 태어나서 산 예수로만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이 그 말씀을 말씀으로 받질 않고 한마디로 정말 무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시면서 분명히 얘기를 하죠. 왜 이 많은 문둥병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명 꼭 나아만 장군만을 치료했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바로 이것은 구원을 말하는 것이죠. 바로 나아만 장군이 구원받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한 여인 사렙다 과부, 이 여인도 마찬가지로 3년 6개월의 죽음 가운데 이 여인 하나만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갔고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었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아니, 그런 사람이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사렙다 과부에게 엘리야를 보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받았습니다. 복음 되시는 예수님, 생명 되시는 예수님, 오직 이 땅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 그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 붙들마다 살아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구원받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구원받기를 사모하는 사람들은 우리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꼭 붙들어야 됩니다. 그 기회를 붙들었을 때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구원뿐만이 아니고 모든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죠. 저는 늘 그런 얘기를 하죠. 복음을 믿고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 그것만으로 내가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곧 시작이다. 나를 구원하시기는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것이 시작이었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것을 모든 삶 가운데 적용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삶 가운데 예수 이름으로 나는 승리했고 예수 이름으로 시작하지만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나에게 이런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고 그 기회를 꼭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기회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참으로 하나님 백성들임을 늘 고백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냉소적으로 대할 때도 있습니다. 저 사람들은 예수님밖에 모르는가 봐. 저 사람들은 뭐 샬롬밖에 모르는가 봐. 저 사람들은 예수님밖에 모르고 오직 하나님 믿는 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밖에는 몰라. 이런 소리를 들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는 그 냉소적인 그런 모든 것들을 이기고 그리고 정말 승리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를 시작해 하셨고 마지막도 예수님이 하실 것을 믿으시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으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믿지 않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샬롬 축복합니다를 전하는 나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주일부터 이제 전도훈련을 본격적으로 해서 7주 동안 이제 전도하며 나갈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시고 믿고 우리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자 주님 되신 그리스도 되심을 진실로 고백하고 나갈 때 항상 승리하는 삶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의 선포가 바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나도 살리고 남도 살리고 모두를 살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증거될 줄 믿습니다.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회를 꼭 붙들고 나가는 사랑하는 백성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구원받지 못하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크신 은혜를 받지 못한 모든 자들에게 샬롬 축복합니다를 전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냉소적으로 대할 때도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 그 하나님의 은혜의 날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며 그리스도 되심을 진실로 고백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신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아멘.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 축복합니다를 전하는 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어떠한 추위와 어떠한 어려움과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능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여 찬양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잡지 못하여 늘 허덕이는 많은 백성들이 이 땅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꼭 붙들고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늘 성령의 감동과 하나님의 가르치심이 아버지 충만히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회를 놓치지 말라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복음을 전할 기회, 복음을 들을 기회, 예수님을 전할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크신 은혜를 아버지 놓치지 말고 꼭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샬롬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